배달 플랫폼의 이용자 위치정보 수집 이용 권한을 최소한으로 제한하는 법안이 십구 일 발의된다고 전해졌습니다. 현재 쿠팡이츠를 통해 배달 업무를 배정받으려면 앱 실행 여부와 상관없이 필요에 따라 언제든지 라이더의 위치를 조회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플랫폼 측 요구에 응해야 합니다. 이 때문에 라이더들 사이에서는 앱에서 로그아웃 했는데도 자신의 위치가 추적당했다는 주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 앞으로는 이 같은 우려가 최소화할 전망입니다. 김상희 국회 부의장이 방송통신위원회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국내 주요 배달앱 삼 개 사업자 중 쿠팡이츠만 유일하게 배달원의 위치 권한을 필수, 항상 허용으로 요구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의 경우 위치 권한을 필수, 앱 사용 중에서만 허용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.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들이 이용하는 배달 파트너 앱을 최초로 실행하면 위치 권한을 항상 허용, 앱 사용 중에만 허용, 거부 중 선택하라는 창이 뜹니다. 이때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선택하더라도 실제 배달 시작을 누르면 항상 허용으로 변경해 주세요라는 알림이 뜹니다. 즉 쿠팡이츠 배달 라이더는 쿠팡 측이 배달원의 위치 정보에 항상 접근할 수 있도록 허용해야 배달을 할 수 있습니다. 위치 정보에 대한 접근 권한을 항상 허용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? 쿠팡이츠는 라이더가 앱을 실행하는 것과 관계없이 앱 개발자가 필요에 따라 언제든지 라이더의 위치를 조회할 수 있게 됩니다. 실제 올 초에는 쿠팡이츠가 앱에서 로그아웃한 배달 라이더의 위치 정보까지 약 일 개월간 지속 수집했던 것으로 최근 밝혀졌습니다. 쿠팡 측은 이에 대해 앱을 업데이트하는 과정에서 기술적 오류로 인해 이 같은 문제가 발생했고 지난 사월 문제 인지 후 시정 완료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배달앱에 의한 과도한 위치정보 수집 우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행법상 쿠팡이츠의 정책은 라이더가 정보 수집에 동의한 이상 방통위 제재 대상이 아닙니다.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소관인 개인정보보호법과 달리 현행 위치정보의 보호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은 수집과 이용에 대해 최소 원칙이 도입돼 있지 않습니다. 즉 방통위가 사업자에게 위치정보의 과도한 수집을 제한할 근거가 없는 상황입니다. 김상희 부의장이 발의한 위치정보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 배달 플랫폼 등 위치정보 사업자들은 위치정보를 수집, 이용, 제공하는 목적을 명확하게 밝히고 그 목적 외의 용도로는 활용할 수 없게 됩니다. 이를 어길 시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. 또 위치정보를 제공하는 주체의 권리가 침해받을 가능성과 그 위험 정도를 고려해 위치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. 김상희 부의장은 사업자가 실제로 이용자의 위치 정보를 이십사 시간 추적하지 않더라도 앱 이용 시 위치정보 접근 권한을 항상 허용토록 설정할 것을 강요받는 것 자체가 문제라며 위치정보법을 개정해 위치정보 수집 이용 시 필요한 최소한의 원칙을 도입함으로써 개인 위치정보에 대한 과도한 수집 이용을 제한하고 사업자가 이용자의 내밀한 위치정보를 악용할 여지를 차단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배달파트너 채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